아, 봐봐. 뭐냐 이거. 아니, 야, 게임 족같이 하네 진짜. 아, 또 방풀이야? 근데 이거는 그분한테는 그냥 뭐 들어가서 괴롭히는 것보다 그냥 성장 차이 내면 될 듯?
퍼스트 블러드.
<clears throat> 아, 지랄하지 마세요. 무슨 팀운이 사포야. 근데 이러면은 하나 스킵 아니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까베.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 일로 오지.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거 우리 bottom mana 없는데? 진자이란데 우리가 푸시가 밀려서. 알겠어, 알겠어. 우리끼리 해볼게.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먹었잖아. 어, 하나 먹었어. 나 뺐어. 좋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어쩔 건데. 어? 너네 어쩔 건데.
야, 이거 또 올라오는 거 봐봐 진짜. 아, 진짜 짜증나네 저거. 나 무조건 먹긴 먹어야 돼. 아, 이거 점프력 실화냐? 자, 방금 턱에 걸린 거 같은데? 어, 티티티티. 나 어차피 난 스피드로 승부 봐 나는. 야, 미드 잘하니까 게임 이기기 개편하네 진짜. 아, 난 이거 팀운이 좋은 편이 아니에요. 아니, 난 진짜 나 왜 그렇게 떴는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내가 잘하는 라이너를 이용을 잘한 거지 내가 팀운이 좋은 게 아니라고. 억울하네. 이거 알 것 같은데 그거 십 세 이거 백 퍼센트 한다. 근데 개새. 나이스. 개 thank you다 말파야. 아니, 저, 아니, 아니 씨발 키아나야 너 실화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아니 실화냐 키아나야 방금? 이거 말파가 게임 망쳤다 방금 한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뭐하냐? 족봐봐. 어, 족봐봐 뭐해? 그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이제 그브 강제 한타 여는데 또 그거 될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가자 가자.
제압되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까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한다잉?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까비. 이걸 안 온다고?
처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우리 그부 병 느껴서 어쩌나? 궁금해서 어쩌나 이거 우리 그부. 어. 일단 잠시만, 일단 다 빨았다. 어, 가자 가자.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이 정, 요 정도까지 하자. 요 정도. 요 정도 인정? 어, 자, 이걸 더? 이걸 한 번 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이걸 한 번 더?
아군이 당했습니다.
얘들아, 나 없이 깝치지 말자 진짜. 나랑 스웨인 있을 때 해야 돼. 너네 에이스 아니야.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니 근데 우리 말파이트 형.
제압되었습니다.
자, 우리 이거 미드에다가 풀고 가자고. 크게 돌아갈게.
전장의 화신.
다 한 놈 자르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집 더 끊고 그 다음에 벼락. 이거 가면 존나 센 말이지. 벼락. 자, 카직스한테 개꿀템인 것 같아 이거 벼락이.
전설의
그냥 캐리 모드 갈게요 여러분들. 아, 일로 오세요. 갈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남
네, 거의 거의 고딜로 박잖아 지금. 그냥 캐리야.
소환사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가자. 아, 세 개요. 네. 아, 아, 야, 가자.
I'm feeling alone, left in the dark, contemplating about decision.